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리사 산책 미합중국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제2차 대각성 운동에 대해 살펴봅니다. 미국의 독립 이후에 많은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몰려들었고요. 미국의 인구가 날로 증가합니다. 이것이 서부 개척사죠. 동부 지역, 유럽에서 동부 지역으로 넘어온 이민자들이 이제 동부 지역의 인구 밀도가 높으니까 기회의 땅이라 할 수 있는 서부 지역으로 계속 계속 확장시키죠, 나라를. 독립전쟁을 마치고 동부 지방에 집중된 미합중국 영토가 점점 좀 확장됩니다. 서부 개척 시대를 맞이해서 미합중국의 인구가 늘어나니까 미합중국 내 장로교, 이제 구파 신파가 합쳤고 총회까지 세웠죠. 하나의 이제 교회예요. 장로교회는. 그 교회 안에 회중교회와의 효과적인 복음 사역을 위해서 연합의 계획을 추진하는 세력이 생겨납니다. 1801년에서 1837년 동안 거의 한 30년 넘게, 35년 넘게 연합의 개혁이 추진이 됩니다. 먼저 뉴잉글랜드에 있는 회중교회 연합체인 코네티켓 총연합회, The General Association of Connecticut. Association of Connecticut, 이 단체에서 장로교회에게 연합하자고 요청이 와요. 그래서 이 헌의안을 장로교 총회가 허락하고 회중교회와 교세 확장을 위한 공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 즉 연합의 계획에 참여한 목회자나 또 뭐 장로도 있겠죠. 어떤 교회 지도자급들이 나중에 형성된 파가 교회가 분열됩니다. 이 문제로 올드 스쿨에 대해서 New School, 신학파로 갈라져 나가요. 1837년 폐지될 때까지 이 연합의 계획은 계속되고요. 회중교회하고 이 연합 가운데 교세는 몇 배로 증가합니다. 근데 이것이 건전한 성장은 아니었어요. 미국 장로교회로서는 몰락의 견인차 역할을 합니다. 이 연합의 계획이 미 합중국 USA 장로교 몰락의 견인차 역할을 해요. 견인차. 연합의 계획. 연합의 계획 이후에 회중교회는 호킨스 신학을 장로교회에 이렇게 유입시키고 장로교회 안에 특히 New School 신학파는 자유주의 신학에 오염된 교리들을 받아들이게 돼요. 호킨스 신학인데요. 권징 제도가 느슨해지면서 결국 나중에는 알미니우스적인 장로교회가 세워지죠. 그것이 커버넌트 장로교회입니다. 커버넌트 장로교회는 치리받은 목사들, 부당하게 행동해서, 그러니까 합당하게 치리받은 거죠. 부당한 행동을 해서 합당하게 치리받은, 뭐 핍박이 아니라 잘못된 일을 해서 치리받은 목사들이 모여서 세운 장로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서부 지역에서 더 혁혁한 열매를 맺었죠. 서부 개척사니까 동부에서는 자리를 잡지 못하고, 그들의 교리는 알미니우스주의자고 장로교의 보편성과 통일성을 파괴시키면서 자기들의 부패한 교리를 계속 퍼뜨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커져요. 1805년 켄터키 대로부터 커버넌트 노예 일꾼의 사역자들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에서 다르게 가르치는 일이 있었고, 그것은 결국 그 혐의가 문제가 되었을 때 그들이 뛰쳐나가죠. 그래서 커버넌트 장로교회 독노회를 세웁니다.
그들은 칼빈주의와 알미니우스주의 중간 정도를 추구합니다. 절충의 신학이라고 해서. 예. 근데 어찌됐건 칼빈주의를 버리고 신의협동설을 취한 건 맞아요. 미국 교회 현실에 부합하도록 교회 강조점을 자유의 권리에 두었다. 교리도 모두 필요 없고 내 멋대로 신앙생활하면 된다. 이런 형태로 간 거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라금 자유롭게 구원을 선택할 자유를 준 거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교리를 주장했습니다. 성경과 전혀 관계없는 거짓 교리죠. 그런데 교세는 급속도로 성장합니다. 5배로 확장돼요. 1840년 이 커버넌트 장로교회는 칼빈주의를 이제 완전히 제거하는 방식으로 신학적 절충을 통해서 칼빈주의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커버넌트 대학교의 신학교수 리차드 비어드가 신학 강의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서 이제 그런 커버넌트 장로교의 신학교 표준이 세워지죠. 결국 이제 이런 일이 있는 와중에 장로교회는 제2차 대각성 운동을 맞이해요. 미국에서 제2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난 이유는 제2차 대각성 운동이죠. 1837년입니다. 제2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난 이유는 거의 1837년이면 19세기죠. 19세기 초잖아요. 19세기 전반부를 형성하는 시기인데 이때 미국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유럽으로부터 세속화된 형태로서 막 신앙인들이 들어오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인구를 기독교인으로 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또 세속 사상이 18세기와 비교도 안 되는 더 강력한 무신론의 세속 사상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미국 사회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미국은 세속 사상의 종착지가 돼요. 볼테르나 루소, 아니 아주 무례하고 거친 사상가들입니다. 이분들의 사상은 아주 굉장히 뭐랄까, 고전적인 관점은 버르장머리가 없는 사상가들, 버르장머리가 되게 없는 그냥 불량아 같은, 불량배 같은 사상가들이 이들은 그냥 막 다 부셔버리는, 미국 대학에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킵니다. 더더욱 세속화되죠. 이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믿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동부 쪽에 있는 교회들이 이제 서부로 가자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제1차 대각성 운동과 같은 운동이 필요하다고 봤어요. 미국 동부 지역이 이제 유럽의 사상으로 점점점 무신론화 되어가자 제1차 대각성 운동에서 얻은 그 결과를 생각하면서, 그때를 생각하면서 제2차 대각성 운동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결국 이것도 반지성주의적이었고 종교 정서주의적 부흥운동이었어요. 그러니까 제1차 대각성 운동의 연장선입니다. 예. 제2차 대각성 운동은 제1차 대각성 운동의 연장선이에요. 급격한 회심, 죄의 강조, 구원의 확신, 결단 촉구. 이것이 부흥사들의 메시지의 핵심이었어요. 요한 웨슬러나 조지 휘필드나 플레밍 후이젠의 설교 방식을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아요. 재판입니다. 2차 영적 대각성 운동은 1차보다 더 불건전했어요. 신자 개인의 회심에, 그 회심의 어떤 결단 이런 것에 신앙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세속 사상을 말씀으로 비판하고 이런 건 없어요. 무비판적으로 세속 사상에 노출된 상태에서 감정만 추구하는. 그래서 교회가 풀어야 될 형이상학적 난제들, 하나님의 존재나 그분의 뜻이나 이런 관심이 없고 지금 당장 뭔가 이렇게 감정적으로 욱 일어나면 된다라는 식이었어요. 정통신학은 점차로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될수록 자유주의 신학이 더 판을 쳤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배제하고 인간의 부흥으로 갔으니까. 인간의 정서적 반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의지 신학이 된 거죠. 내가 오늘 결단하면 구원받는다. 지 생각이죠.
그래서 회심을 경험하기 위한 특별한 방법을 쓰기도 했어요. 이 부흥사들이 굉장히 위험한 짓이죠. 그래서 부흥 집회 가운데 결단을 촉구를 했고, 그중에 회중이 결단하면 너 회심했다라고 이렇게 선포했어요. 굉장히 심각한 인식의 오류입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죠. 대표적인 부흥주의 운동가는 제임스 맥그리디, Gospel River Revival, Gospel River 부흥운동이라고 그래요. 이걸. 이분은 이제 펜실베니아 태생인데요. 1786년 회심을 경험하고 1788년 강사인을 받고, 그리고 이제 부흥운동에 가담하죠. 근데 이분이 시작했어도 실이 부흥운동의 핵심적 인물은 찰스 피니예요. 예, 나중에 얘기하는데요. 1798년 가스퍼 리버에서 맥그레디는 부흥주의적 설교를 했습니다. 청중들을 회심으로 이끌기 위해서 무리한 짓을 했어요. 어떤 자는 소리를 지르면서 땅으로 뒹굴기도 했고, 1800년 레드리버 교회 맥그리가 부흥 집회했을 때 막 회개하라고 이러니까 야단도 치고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막 바닥에 엎드려지고 울기 시작하고, 10살 아이도 그렇게 막 울고, 10살 애가 죄에 대한 의식이 할 수 있을까요? 아직 성인 사고를 하기 힘든데 어찌됐건 그러고요. 그래서 이게 좀 무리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고함을 치는 무리들이라고 비판했어요. 감정의 과도한 노출이 있었다. 특별한 체험을 추구했다. 굉장히 위험한 부흥운동이었습니다. 이 사상적인 바탕은 베이컨의 경험주의를 따라간 면이 있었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이것은 결국은 미국 장로교회는 구학파와 신학파가 분리되는 원인이 됐어요. 2차 대각성 운동도. 그리고 치리받은 목사들이 세운, 합당하게 치리받은, 잘못을 해서 목사들이 세운 커먼웰스 장로교회도 문제가 됐죠.
치리받은 무리들이 캔터베리 대회로 탈퇴하고 컨버넌트 장로교회를 세웠다. 그리고 불건전한 부흥운동을 주도한 스톤, 반칼빈주의적 설교로 인해서 이단으로 정죄가 됐다. 결국 점차적으로 자기도 마음대로 가는 교회로 갔어요. 근데 이 대각성 운동, 2차 대각성 운동은 오히려 감리교에게 큰 이익이 있었어요. 1차 대각성 운동에도 많은 성과가 있었는데 2차 대각성 운동은 더더욱 감리교회가 알미스 교리를 가지고 지금 너가 선택하면 구원받는다, 신인협동설이 맞다는 식으로 그렇게 신인협동의 교리를 가르쳤고 그 순간에 감정이 일어나서 결단한 사람은 다 구원받은 사람을 간주하고 이렇게 해보면서 구원받은 사람이 이렇게 많아진, 눈으로 보기에 진짜로는 모르죠. 네. 그래서 침례교회도 같이 좀 부흥이 됐어요. 침례교회도. 누구든지 스스로 자기 의지로 하나님을 선택하면 구원을 받는다. 이런 주장이었어요. 거짓 교리죠. 1820년대에도 뉴잉글랜드에서 계속 이런 부흥운동이 됐는데 그때 이제 제2차 대각성 운동에 혁혁한 공과를 세우는 인물이 나타납니다. 그분이 찰스 피니입니다. 찰스 그랜디슨 피니 이렇게 돼요. 정확한 이름은. 그는 목사가 되기 전에 변호사였는데요. 회심을 체험하고 나는 이제 변호할 수 없다. 나는 예수님을 변호하겠다. 이렇게 해서 법률직을 버리고 설교자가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장로교 목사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회중교회로 교단을 갈아타죠. 새로운 척도, new measure, 새로운 척도라는 어떤 이런 개념을 가지고 부흥 집회를 이끌었어요. 전혀 전통적인 방식이 아니었던 건 분명합니다.
1824년에 찰스 피니의 부흥 집회는 허드슨강까지 이르렀고 뉴 잉글랜드 경계선까지 갔고 그랬어요. 원래 보수적 장로교회는 노예와 함께 무슨 일을 했는데 이분은 그냥 노예를 다 무시해버렸죠. 이분의 이러한 부흥운동은 신앙 고백적 신앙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종교 혼합주의로 더더욱 가고 더더욱 대중영합적이고 개인주의적이며 회중교회적인 교회로 갔어요. 현재 체험으로서 이신칭의 뭐 이런 교리도 강조했고, 그래서 현재 신자가 종교적 열광에 빠지는 것이 뭐 이신칭이다 뭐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갔어요. 그래서 영적인 변환 지점, 터닝 포인트가 중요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막 지금 당장 의지하도록, 자기가 자기 의지를 발동해서 하나님을 선택하도록 자기 의로 간 거죠. 교리적인 토대가 굉장히 취약한 분이었는데 성경을 자의적으로 갖다 써서 해석해버리고 막 가르치고 이렇게 했어요. 사사로운 성경 해석이 됐고, 이것은 참으로 무식하고 굳세지 못한 성경 해석이죠. 주관주의적이고 개인주의적 성경 해석을 했어요. 이분도 이 생에서 완전한 성화일 수 있다, 이런 완전 성화교리를 얘기했어요. That entire sanctification is attainable in this life. 그래서 이분의 신학을 의지의 신학이라고 그래요. 내가 의지하면 다 된다. 예수 믿고 싶으면 믿어지고 안 믿고 싶으면 안 믿고 내 맘이다. 뭐 이런 식이죠. 참 희한한 신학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이후에 evangelism, 복음주의 신학이 생겨요. 복음주의 신학의 토대죠. 미국의 복음주의란 18세기와 19세기 대각성 운동을 통해서 드러난 부흥주의의 결말로서 정착된 미국적 신앙의 이념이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아쉬운 것은 장로교 구학파와 신학파가 그때 분열이 된다는 거죠. 장로교 구학파 신학파의 분열은 1837년, 예, 1837년에서 8년 어간에 이제 분열이 돼요. 이 분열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구파와 신파의 분열은 그래도 신학적인 문제는 없는데 구학파와 신학파의 분열은 심각한 신학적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심각해요. 물론 이 뿌리는 연합의 계획, The Plan of Union으로 연결이 되어 있지만 결국 제2차 대각성 운동으로 결정적으로 분리가 되죠. 분열이 되죠. 연합의 계획을 반대한 부류를 New Old School, 구학파라 하고 회중교회와의 연합과 부흥주의를 추구하는 부류를 New School, 신학파라 합니다. 그래서 이 연합의 계획이 실행되는 기간 내내 구학파와 신학파 어느 정도 그때부터 갈라져 있었던 거죠. 아직 이렇게 명백하게 분리되진 않았으나 그 안에는 갈등이 있었어요. 구학파, 신학파 있었고 갈등들이 있었고, 구학파는 찰스 핫지를 중심으로 하는 정통 칼빈주의를 고수하는 부류고, 신학파는 신신학, 조나단 에드워즈를 계승한 호킨즈를 따라서 타일러가 중심적인 인물입니다. 알민스주의자입니다. 부흥운동을 촉발하고, 원래 이게 같이 가요. 자기 체험을 중요시하는 건 그렇게 알민스주의로 가요. 거짓교리죠. 장로교 총회가 1801년에 허락한 연합의 계획은 교세 확장에는 도움이 됐는데 장로교회의 몰락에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게 문제예요. 미국 장로교 세력 확장에는 도움이 됐으나 결국은 많은 병폐를 낳습니다. 제2차 대각성 운동으로 드러난 이 알민스주의적인 교리적 토대는 미합중국 장로교를 구학파, 신학파로 쫙 쪼개버려요. 이건 문제예요. 이거는 다시 돌아오면 안 되는데 돌아오게 문제 나중에. 구학파는 장로교, 신학파는 부흥교, 장로교, 부흥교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그래서 장로교 신학을 따라가려고 했던 구학파와 부흥주의를 따라가했던 신학파가 갈라집니다. 구학파는 찰스 하치, 신학파는 타일러. 예. 다시는 함께할 수 없는 교리적인 차이로 갈라졌는데 나중에 다시 합치면서 미국 장로교가 몰락으로 최종적으로 갑니다. 이제 그 합친 것까지만 얘기하고 마칠게요. 왜 합치게 됐냐면요. 이렇게 구학파, 신학파가 갈라진 이후에 남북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땅이 남쪽과 북쪽으로 갈라져요. 그런데 남쪽에도 구학파 소속 장로교회가 있고 북쪽에도 구학파 소속 장로교회가 있으며 남쪽에도 신학파 소속 장로교회가 있고 북쪽에도 신학파 소속 장로교회가 있죠. 근데 남북전쟁으로 구학파, 남부지방의 구학파와 북부지방의 구학파가 갈라집니다. 이 남북전쟁으로 남부지방의 신학파, 북부지방의 신학파가 갈라집니다. 그래서